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이 다음에 커서 판사가 되고 싶은 송세혜입니다. 제가 들려드릴 동화는 삐약 우리 엄마세요 입니다. 삐약 우리 엄마세요. 병아리가 하얀 알을 톡톡 깨고 쑥 나왔어요. 병아리는 제일 먼저 고양이한테 물었죠. 삐약, 삐약, 우리 엄마세요? 야옹, 나는 아니다. 삐약, 우리 엄마세요? 뭐? 뭐? 나는 아니란다. 삐약, 우리 엄마세요? 뭐, 나는 아니다. 삐약, 우리 엄마세요? 그래, 내가 너의 엄마란다. 꼬꼬대 꼬꼬꼬. 엄마 닭은 병아리를 꼭 안아주었답니다. 감사합니다.